And the sun deck, the very top deck.
출발 전에 그렇게 쏟아지던 비가 어느새 멈추고 하늘은 맑게 개었습니다.
신사숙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발리하이에 승선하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발리.
유람선 내부에선 간단한 쿠키와 티를 준비해줍니다. 출출하던 배를 가볍게 채우고 이제 앞으로 약 한 시간 동안 렘봉안 섬 근처에 있는 폰툰까지 달려갑니다. 밴드의 음악과 함께라서 더욱 기분이 업되는 중이에요. 드디어 폰툰에 도착! 폰툰은 바다 위에 정박된 바지선입니다. 오늘 저희의 일정은 이곳에서 그저 놀고 쉬는 것 뿐이에요. 먼저 편안하게 쉴 곳을 찾기 위해 이 층으로 올라갑니다. 이 층에는 썬베드가 군데군데 놓여져 있어요. 자리를 잡고 각자 옷으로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가장 먼저 반잠수정을 탑니다. 자리를 잡고 앉아서 파란 바닷속을 들여다봅니다. 저희가 방문한 일월은 발리의 우기라서 수중 환경이 그렇게 맑고 깨끗하진 않을 거란 걸 알고 가긴 했는데 많이 뿌였네요. 오, 해파리들의 모습이 보이네요. 정말 정말 집중을 하고 보면 가끔 물고기나 바다의 산호초가 보입니다. 약 십오 분에서 십 분 정도 탔는데 오히려 폰툰 근처에 물고기가 더 많아요. 아쉽지만 건기에는 아름답다고 하니 건기에 여행하실 분들은 꼭 예쁜 물속 풍경 보고 오세요. 다음은 바나나 보트 타기입니다. 준비된 구명조끼를 입고 탑니다.
어, 여기 뭐야?
아쉬운 마음에 다시 한 번 더 도전합니다. 이제 바닷속 모습을 구경해 볼게요. 스노클링하러 입수! 잠수정에서 보지 못했던 물고기들이 여기 다 몰려 있었어요. 정말 신비로운 물속 세상입니다. 빼놓을 수 없는 액티비티. 시원한 바닷물 속으로 풍덩 던져질 수 있는 미끄럼틀을 타러 올라왔습니다.
미끄럼틀 타실 때 입수 직전에 숨을 꼭 참으세요. 코로 물을 먹고 싶지 않으시다면요. 바다에 풍덩 몸을 내던지면 아주 시원합니다. 신나게 놀고 보니 점심시간이 시작되었어요. 여유롭게 한 접시 담아보겠습니다. 이곳의 점심 식사는 타고 왔던 유람선에서 진행됩니다. 몸의 물기를 수건으로 제거한 후 탑승할 수 있어요. 식사는 두 시간가량 동안 자유롭게 드나들며 뷔페식으로 먹습니다. 시간이 한 타임으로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사람들이 한꺼번에 몰리지 않아서 편안하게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메뉴가 꽤 다양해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근데 물놀이를 하고 와서인지 에어컨 바람이 세지도 않은데 살짝 추운 느낌이 드네요.
추워요?
아니, 옷이 젖은 부분이 그냥.
그러니까 덮고 그러니까 덮고 있으라고. 덮고 있으면은 덜 추우니까.
점심을 먹고 잠시 쉬다가 다시 물놀이를 합니다. 근처에 있는 렘봉안섬 투어를 떠날 수도 있지만 저희는 그냥 폰툰에서 여유롭게 놀기로 했어요. 마지막까지 원 없이 신나게 물놀이를 즐겨봅니다.
다시 사누르항으로 돌아왔습니다. 오전에 쏟아지던 비 때문에 걱정했던 것과는 달리 정말 신나게 놀고 왔습니다.
아, 하늘 너무 이쁘다.
사누르항에 도착하니 직원분들이 인사해 주시네요. 우리의 픽업 기사님도 바로 맞이해 주십니다. 한 시간 반가량 달려서 도착한 곳, 저희의 두 번째 숙소입니다.
아, 뭐야?
가장 먼저 강아지들이 반겨주네요.
어머, 너 맛있는, 맛있네.
상주 직원의 안내를 받아 숙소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따라따라따. 따라따라따라. 따라따따.
탁 트인 우리의 우붓 숙소.
오.
이곳 역시 두 개의 방이 있고 멋진 전용 풀이 있어요. 방과 화장실을 둘러봅니다. 첫 번째 방의 샤워실은 독특하게 외부에 있는 샤워실이 특징이에요.
음. 우와, 우와, 우와. 여기 뭐 자연에서 씻는 기분인가요? <laughs>
두 번째 방은 방이 좀 더 넓은 느낌이 드네요. 넓은 방은 부모님이 사용하시기로 했습니다. 거실과 부엌도 트여있는 공간이에요. 우붓의 자연을 제대로 느낄 수 있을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 물놀이 후엔 역시 라면! 한국에서 미리 준비해온 라면과 김치가 빛을 발할 시간이에요. 숙소에서 쉬다 보니 어느새 이렇게 어두워졌습니다. 물놀이가 꽤나 피곤했었나 봐요. 조심스럽게 숙소를 나옵니다. 만나기로 한 사람이 있거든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려봅니다.
Hello.
오늘 저녁은 고젝푸드로 주문을 해봤습니다. 우리나라의 배달 앱처럼 고젝 앱을 통해 음식을 주문할 수 있어요. 먹고 싶은 음식을 숙소에서 받아 먹을 수 있어서 편하고 좋습니다.
Thank you.
앱을 보면 출발한 기사가 어디쯤 오는지 실시간으로 확인도 가능합니다.
Thank you.
친절한 상주 직원이 숙소까지 같이 들어주셨어요. 맛있는 음식들과 함께 오늘을 마무리합니다.